어느 날 갑자기 입이 안 벌어졌을 때 우리 환자분들께서 응급으로 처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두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요 귀 앞에 있는 움직이는 요 턱관절이 이제 문제가 생겨서 안 벌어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근육 쪽이 너무 경직이 돼서 안 벌어질 수가 있어요. 요 근육이 안 벌어질 때는 입을 벌리려고 하면 약간 이렇게 하면 벌어지려고 지려고 지려고 하면서 점점 벌어지긴 하는데 되게 뻥한할 수가 있고요. 그때는 우리가 온찜질을 하시는 게 되게 좋습니다. 뭐 네이버나 쿠팡 이런 데서 온찜질 팩을 주문하셔도 좋고요. 수건에 물을 적셔서 전자레인지 좀 돌려가지고 이렇게 따뜻하게 십 분 정도 하루에 두 번씩 대고 계시면 대고 있는 동안에도 조금씩 조금씩 더 벌어질 거예요. 여기, 여기를 찜질해서 벌어지면 아, 이거 근육 통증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전날 우리가 뭘 드셨는지 반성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 요 관절도 같이 아프거나 아니면 여기만 아파요. 그럴 때는 억지로 벌리려고 하시면 절대 안 돼요. 냉찜질 혹은 얼음팩을 여기 대시고 삼십 초 간격으로 댔다 뗐다 댔다 뗐다 하는 거를 하루에 두 번씩 십 분, 총 삼 일 정도를 해주시고, 그리고 소염진통제를 한번 드셔보시는 거예요. 그때 이제 이게 덜컥 하면서 벌어질 수도 있고, 혹은 이제 이게 여전히 안 벌어질 수도 있는데, 여전히 안 벌어질 때는 예를 들어서 왼쪽이 안 벌어진다 라고 할 때 보통 요게 이제 턱관절이고 요게 디스크면 얘가 앞쪽 안쪽으로 보통 많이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내밀고 오른쪽으로 틀어서 벌리면 돼요. 이런 맞춰져요. 그러니까 요 왼쪽의 턱관절이 이제 안 벌어질 때는 턱을 앞으로 내밀고, 어, 아래 턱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틀고 여기서 이렇게 벌려보는 연습을 해보시면 딸깍 하면서 벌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벌어지고 나서도 다시 재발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서 뭐 축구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인대가 나가면 계속 계속 재발이 되니까 이렇게 일단 푼 다음에 주변에 치과나 이제 구강내과 방문하셔가지고 적절하게 잘 치료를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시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